요즘 시험철이죠. 친구들 시험 볼 때 힘들 것 같아서 제가 학창시절 때 불렀던 요들송하고 시험 들지 말라고 시험송. 통기타 사랑하는 우연의 일상. 요즘 시험기간에 아이들이 시험 때문에 또 시험 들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힘내라고. 근데 제가 개사해서 노래 불렀던 거 하나 불러줄게요. 시험지를 받아들고 무슨 답을 써볼까 고민하였던 학창시절, 선생님의 그림자 밟지 말라는 학창시절을 기억하면 그러나 우리는 꿈도 많았었죠. 다시 돌아볼 수 있다면 참 행복할 거야. 시험지를 받아들고 무슨 답을 써볼까 고민하였던 학창시절, 스승님의 그림자 밟지 말라 하는 여러 교훈을 생각하면 그러나 우리는 꿈도 많았었죠. 다시 그날 돌아온다면 참 행복할 거야.
Alright, alright, alright.
시험 보는 친구들에게 추가로 하나 더 요들송, 스스로 배운 것이지만 잘 하지 못해도 그냥 할게 집이니까 건강을 위해서 힘내라고 화이팅!
귀여운 목소리로 요레이티 예 요레 요레티 아니 요레호 아니 요레호 아니 요레호 아니 요레호 아니 요레호 아니 요레호 아니 요레호
귀여운 목소리로
요레이티 예 요레 요레이티 아니 요레호 아니 요레호 아니요.
우리 친구들 열심히 공부한 대로 시험 잘 봐. 학창 시절에 내가 스스로 공부한 걸로, 기타 공부한 걸로 이렇게 치는 거고, 또 스스로 공부한 걸로 요들송 불러. 친구들에게 요들송 불러줄게. 이번에 시험에 시험 들지 말고 시험에 합격 꼭.
졸졸졸 흐르는 요레이티 요레이티 요레이티리리 산구자기 찾아서 요레이티 요레이티 요레이티리 즐겁게 공부했죠. 요레이티 요레이티 요레이티리 즐겁게 공부하여서 요레이티리리 요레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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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리리 요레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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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이디리리 졸졸졸 흐른 요레이디 요레이디 요레이디리리 산골짜기 찾아서 요레이디 요레이디 요레이디리리 즐겁게 놀았죠. 요레이디 요레이디 요레이디리리 즐거운 노래 부르네. 요레이디리리 요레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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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레이디.